기아가 브랜드 최초의 전용 목적 기반 모빌리티 피브이 파이브의 외모를 공개했습니다. 이달 말 스페인에서 열릴 이천이십오 이브이데이에서 공개 예정이 있는 피브이 파이브는 고객의 사용 목적에 맞춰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범용성을 갖추었는데요. 다양한 사양을 고려한 passenger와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카고, 더 다양하게 개조가 가능한 컨버전 세 가지 모델로 운영할 예정이며 그 중에서 passenger 모델과 카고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미래지향적이면서 강인한 이미지가 특징인데 전면부는 기아의 디자인 철학 Opposite United를 기반으로 깨끗한 이미지의 상단부와 강인함이 느껴지는 하단부의 대비를 통해 과감하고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비즈니스 환경에 적합한 카고 모델은 실용성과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하여 기존의 운송용 차량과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후면부의 깔끔한 양문형 테일게이트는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화물을 싣고 내릴 수 있게 해주고 전후면 범퍼 하단부는 교체 가능한 구조를 채택해 실사용 환경에서의 내구성과 경제성을 고려했습니다. 맞춤형 모빌리티 솔루션의 첫 상용화 모델로 추진하고 있는 피브이 파이브를 통해 소형 모델인 피브이원과 대형 모델인 피브이 세븐 등의 라인업 확장으로 PBV 시장 도약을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